날씨가 추워지면 각종 질병이 발생하기 쉽습니다. 특히 겨울이 되면 뇌출혈로 인해서 병원을 찾는 응급 환자들이 급증한다고 하는데요. 오늘은 뇌출혈의 원인과 증상에 대해 알아볼까요?
뇌출혈이란 뇌혈관이 터져 뇌 속에 출혈이 발생한 경우를 말합니다. 뇌출혈의 가장 흔한 원인은 고혈압으로 고령 환자에서 주로 발생합니다. 하지만 젊은 환자에서도 발생할 수 있는데 그런 경우는 뇌동맥류나 뇌혈관 기형 등 혈관의 이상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. 기온차가 심한 날씨에 갑자기 추운 곳으로 이동하게 되면 혈관이 수축하여 혈압이 높아져 약해진 혈관이 압력을 견디지 못해 터지면서 뇌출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뇌출혈이 발생하면 치료를 하더라도 심각한 후유증을 남기는 경우가 많으므로 주기적으로 건강관리와 정기검진 및 혈관검사를 통해 뇌출혈의 위험성을 파악하고 관리해야 합니다.